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과서 이백이십팔 쪽 비상 보충 심화학습 이백이십팔 쪽 문제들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보세요. 자, 칠 번 문제 봐보자. 칠 번 문제도 잘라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치환적분법이라고 아예 나왔네. 예? 참 친절해요. 씨발. 예? 볼게요. 자, 일 번 봐봐. 일 번 적분은 어떻게 하는 거냐? 자, 이건 원래 사 엑스 더하기 삼을 치환하는 건데, 여기 봐. 그냥 바로 이거 지르는 거지. 예? 자, 여기 봐봐. 용현아, 여기 봐. 한번 정리해. 에프엑스에 n제곱에 dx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n 플러스 일분의 일에 에프엑스에 n 플러스 일승에 f prime x분의 일 플러스 c 이거였지. 맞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육분의 일에 사 엑스 더하기 삼의 여섯 제곱에 얘를 미분한 거 사분의 일 플러스 c.
사분의
얘 가냐, 용현아?
네.
마지막까지 정리를 하면 이십사분의 일에 사 엑스 더하기 삼의 여섯 제곱 플러스 c. 이해 갔지? 그죠? 자, 이 번 문제 봐볼게요. 이 번 문제는 integral 여기 봐봐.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의 dx지. 얘는 뭐 빨리 하는 방법이 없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뭐로 치환해? t로 치환합니다. 네? 자, 얘를 x에 관해서 미분하면 삼은 dt분의 dx죠. 그럼 여기서 dx는 뭡니까? 삼분의 dt 이렇게 되는데, 그래? 맞지? 그러면 어떻게 되냐? integral 루트 t분의 일에 dx가 삼분의 일에 dt 이렇게 되는데, 그지? 오케이? 그럼 삼분의 일 앞으로 던지고 얘는 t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에 dt 이렇게 되는 거지. 예? 그럼 삼분의 일에 얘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분의 일에 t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에 플러스 c 이렇게 되는데, 이러네. 얘가 뭐가 돼버려? 이 돼버리지. 맞죠? 예? 그러면 어떻게 돼버리냐? 삼분의 이에 루트 t 플러스 이니까 답을 쓸 때는 삼분의 이에 t 자리에다 뭐 쓰는 거야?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c. 이해 갔죠?
네.
예, 갔어요? 안 갔어요? 맞지? 칠 번에 이 번의 답이 삼분의 이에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c 이렇게 된대 줄이야. 알겠지? 아이고, 지금 선생님이 큰 소리를 못 내서.
자, 삼 번 봐볼게. 자, integral 이에 오엑스승 플러스 일에 dx. 얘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이에 오엑스 플러스 일에 어떻게 돼? 오분의 일 플러스 c네. 이해 갔지? 답을 쓸 때는 뭐 오분의 일에 이에 오엑스승 플러스 일 플러스 c 이렇게 써야 되겠죠? 오케이? 자, 사 번 더 봐봐. integral 코사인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dx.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사인 삼 엑스 마이너스 이에 삼 엑스 마이너스를 미분한 거 역수 플러스 c. 이해 갔지? 이해 갑니까?
네.
음, 그래요. 자, 칠 번 문제 봐보았고요. 자, 그 다음에 팔 번 봐볼게요. 팔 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부정적분을 구하라고 그랬어. 자, 여기 봐봐. 자, 선생님이 일 번은 이게 보이면, 여기 봐봐. f prime x에 에프엑스에 n제곱에 dx 이런 꼴이 보이면 얘는 뭐라고 그랬냐? n 플러스 일분의 그래 에프엑스에 뭐였어? n 플러스 일승 플러스 c 이렇게 그냥 바로 적분된다고 그랬었지? 예? 이게 어떻게 나오는 거라고 그랬어? 자, 아까 integral 에프엑스에 n제곱에 dx가 있어. 얘를 적분하면 n 플러스 일분의 일에 에프엑스에 n 플러스 일승 곱하기 f prime x분의 일 플러스 c였는데 여기 이 식에서 양변에 f prime x를 만약에 곱한다고 하면 요게 이렇게 되고 얘가 없어져서 이렇게 돼버린다고 생각하자고 그랬지? 맞죠? 자, 그럼 일 번 봐봐. 일 번에 이엑스 더하기 일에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일에 다섯 제곱에 dx죠. 물론 얘를 그냥 이걸 치환해서 문제를 풀면 되는데 생각을 이렇게 해보자고. 얘를 에프엑스로 놨더니 얘를 미분한 게 뭐야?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됐다 이 소리잖아. 맞지? 얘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버리냐? 육분의 일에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일에 여섯 제곱 플러스 c. 이해 갑니까? 어? 그냥 이것만 적분해주면 된다 이 소리야. 이해 갔어요? 이러면 엄청 빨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갔습니까? 그지? 자, 그렇고요. 네, 봐봐. 이 번 봐보자. 이 번에서는 잘 들으세요. 예, 봐봐. integral 이에 에프엑스의 dx가 있습니다. 어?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이에 에프엑스에 뭐였냐? f prime x분의 일 플러스 c였지. 어? 여기, 여기에다가 양변에 f prime x를 곱하면 어떻게 돼? integral f prime x 곱하기 이에 에프엑스승의 dx에 뭐가 되냐? 이에 에프엑스승 플러스 c가 된대 소리야. 오케이?
얘들아, 여기 잘 들어라. 잘 들어. 선생님이 이 얘기 좀 할게. 잘 들어. 이 형태가 되면 얘는 무슨 적분이냐면 치환적분인 거야. 에? 이 형태가 되면 치환적분이야. 그런데 요런 형태가 나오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 요런 형태가 나오면 얘는 뭐냐? 부분적분이야. 알겠습니까? 여기 여기가 뭐 미분해지 이런 꼴이 안 나오면 이건 부분적분이라고. 알겠어? 그런데 여기 봐봐. 이런 게 나왔단 말이야. 이의 x제곱승의 dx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승의 dx 이런 꼴이 나왔지. 얘는 적분이 안 되는 거다. 알겠어? 여기 앞에 뭐가 없고 이의 x제곱승이나 이의 마이너스 x제곱승의 dx 이건 적분이 안 되는 거예요. 적분 안 되는 겁니다. 이거 적분할 수 없는 겁니다. 알겠어? 명심하셔야 돼. 이거 씨발 적분하고 있으면 안 돼요. 이거 적분 안 되는 거니까. 알았니? 알겠니? 어? 자, 너는 왜 눈이 빨갛니?
네.
괜찮니? 자, 그러면은 이거 봤어. 이거 봐봐. Integral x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승의 dx란 말이야. 그럼 생각을 한번 해봤어. 얘를 미분하면 뭐가 되냐? 마이너스 이엑스지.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이 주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면 이 형태가 돼버리잖아. 이 형태가 돼버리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그냥 내려오는 거고 얘는 그냥 어떻게 되냐? 이의 마이너스 x제곱승 플러스 c 이렇게 된대 줄이야. 이해 갑니까?
네.
진짜로 이해 가니? 그 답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이의 마이너스 x제곱승 플러스 c. 이해 갑니까? 그쵸? 이거 꼭 구별 잘해야 돼요. 예? 팔 번에서 알겠습니까? 팔 번에 이 번. 알았죠? 예? 어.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십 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우리 구 번 봤냐?
아니요.
구 번 안 봤지?
네.
느낌 쎄하더라. 느낌이 쎄해. 구 번 봐야지. 어? 구 번 있어. 밑에 있냐?
네.
아, 여기 있구나. 구 번 안 보고 십 번 갈 뻔 봤네. 자, 구 번 봐보자. 자, 구 번은 뭡니까, 지금? 부분분수의 적분이네. 예? 자, 일 번 봐보자. Integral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일의 dx야. 이 형태가 어떤 형태니? 자, 얘를 에프엑스라고 생각해봤어. 그럼 얘를 미분하면 뭐가 되냐? 이엑스 마이너스 이지. 그럼 여기서 이거 이엑스 마이너스 이 만들어버리고 이분의 일 하면 똑같다 이 소리죠. 예? 그러면 얘를 뭐라고 바라보고? 에프프라임 엑스라고 바라보고, 그러면은 이분의 일에 엘엔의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에 플러스 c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맞죠?
이해 갑니까? 안 갑니까?
네.
가지? 근데 이 새끼가 지금 어떤 형태야? 최고차항이 영보다 크고 A 판별식 하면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 형태지. 그러면 모든 수에 관해서 영보다 큰 새끼니까 절대값을 안 붙이고 이렇게 가로를 해도 된다 이 소리죠. 얘가 모든 실수에 관해서 지금 양수니까. 알겠어요?
네.
그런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가볼게요. 자, integral x 더하기 일분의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이의 dx지. 자, 얘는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크죠? 근데 인수분해가 되지도 않지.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일단은? 직접 나눗셈을 합니다. 알았어요?
네.
자, x에 x제곱 더하기 x. 어머, 이네? 그러면 어떻게 되냐? integral x 플러스 일분의 이 더하기 x의 dx네.
네.
맞지? 왜 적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의 ln의 절대값 x 플러스 일에 x 적분하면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c. 이해 갔죠?
네.
이해 갔지? 진짜로 이해 갑니까?
네.
진짜로 이해 가셨나요?
네.
진짜지? 진짜입니까? 진심이고 진짜예요? 그렇죠? 자, 십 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치환적분이 풀세트로 있군요. 뭐 가장 기본적인 거 한 다음에도 이제 치환적분에 정적분까지 가네. 응? 그지? 재밌는데? 일 번 봐볼게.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dx야. 자, 해봐. 얘들아, integral 루트 에프엑스의 dx는 얘는 치환적분 안 하고 바로 어떻게 질러버려야 되냐? 삼분의 이에 에프엑스의 루트 에프엑스의 뭐야?
X prime
f prime x분의 일 플러스 이렇게 질러버려야 돼. 그러면 얘를 치환적분 할 필요 없이 바로 질러버려. 삼분의 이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얘 미분한 거 이분의 일에 일부터 이까지. 이러면 시간이 엄청 단축되는 거잖아. 아래 것 위 것 바꿀 필요도 없이. 예? 그럼 얘는 여기 봐봐. 삼분의 일이 밖으로 나갈게. 그 다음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일에서 이까지죠? 그럼 삼분의 일에 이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이고. 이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삼, 삼,
삼 루트 삼이냐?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어떻게 되냐?
일이요.
일이냐? 그쵸? 이게 답이네. 삼분의 삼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이해 갔습니까? 네? 십 번의 답이 이겁니다. 여러분 해답이 이렇게 나왔나요? 루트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지?
그게 도찐 개찐이니까 똑같은 거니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정말로 계산 힘드네요. 자, 이 번 문제 봐보자. integral 영에서 삼분의 일까지 삼 엑스 더하기 일의 세제곱에 dx. 이렇게 됐죠? 얘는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이것도 치환적분 할 필요 없지? 사분의 일에 삼 엑스 더하기 일의 네 제곱에 a 미분한 거 삼분의 일에 영에서 삼분의 일까지지? 그럼 십이분의 일 앞으로 나가고 삼 엑스 더하기 일의 네 제곱에 영에서 삼분의 일까지죠? 십이분의 일에 삼분의 일 넣으면 어떻게 되냐? 이의 네 제곱이고 마이너스 영 넣으면 어떻게 돼? 일 돼버리죠? 그럼 십이분의 일에 곱하기 이의 네 제곱이 십육이니까 십오. 십이분의 십오지? 삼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냐? 사분의 오. 이해 갔죠?
네.
야, 산수까지 지금 다 해주고 있습니다. 선생님 원래 이런 사람 아닌데. 예? 내가 원래 산수를 해주는 애가 아닌데. 예? 지금 얼마나 여러분들을 걱정하고 있는지 알겠죠? 어? 용현아 알겠냐?
예.
너를 꼭 집어서 걱정해서 지금 모든 계산을 해주고 있는 이런 느낌을 알겠어? 이런 십일이 용현이 공부 좀 해. 자, 십일 번은 지금 뭡니까? 부정적분이야. 다시 한번 얘기하자. 선생님이 어떻게 생각하자 그랬지? 사랑해요 엘지 맞죠? 이에프 소나타 별이 한 개. 오케이? 사랑해요 엘지 이에프 소나타 별이 한 개. 예? 그래서 얘는 일 엑스 엑스 제곱. 얘는 뭐야? 사인 코사인. 됐어? 예? 자, 얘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 그랬냐? 얘는 미분하기 쉬운 놈을 미분하기 쉬운 놈을 지엑스라 놓자 이 소리야. 알겠어? 에프프라임 엑스는 뭐고?
적분하기
적분하기 쉬운 놈. 이거 의미가 없는 거야. 그냥 이렇게 놓자 이 소리야. 그냥 외우기 편하라고 만든 거야. 그래서 항상 적분하기 쉬운 놈을 왼쪽 하단, 미분하기 쉬운 놈을 오른쪽 상단에 놔서 얘를 적분하고 얘를 뭐 한 다음에 미분한 다음에 세팅이 뭐였어? 이게 일 번이었지? 일 번은 뭐야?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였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이 번 에프엑스 곱하기 지프라임 엑스의 dx 이렇게 해주는 게 뭐였냐? 부분적분하는 선생님의 방법이라고 했었어. 오케이? 근데 이 여기에 너무 매몰되지 마세요, 여러분. 알겠습니까? 에프프라임 엑스, 지엑스 이거는 말 그대로 적분하기 쉬운 놈, 미분하기 쉬운 놈을 외우기 좋게 하는 거였지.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사인 코사인하고 지수함수라고 같이 있는 거 이게 뭐였어? 무한도리라고 외우라고 그랬죠. 무한도리. 알겠어? 계속 같이 나와버리는 거. 알겠습니까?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그럼 일 번부터 봐보자.
자, integral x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의 dx야. 아, 얘는 뭐 여기 치환적분 형태가 아니라 부분적분이구나. 이에프 소나타가 존나 강렬한 거니까 이게 이의 마이너스 x승이고 이 x를 뭐라고 나? 지엑스라고 놓자 이 소리지. 맞죠?
네.
자, 그럼 얘는 뭐 하기 쉬운 놈? 적분하기 쉬운 놈. 얘 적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승이고 얘는 미분하기 쉬운 놈이야. 미분하면 일 된다 이 소리지?
네.
일 번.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에 이 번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되고 이의 마이너스 x승에 dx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마이너스 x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 이거 적분하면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승 플러스 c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갑니까?
네.
그럼 답을 쓸 때만 어떻게 해줘? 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에 이의 마이너스 x승 플러스 c 이렇게 써주면 된다 이 소리지?
네.
이해 갑니까? 너희 해답은 이거, 이것까지 빼놨다. 이것까지 이렇게 빼놨어. 이해 갔지? 이해 갑니까? 음. 자, 그 다음에 이 번 봐보자. 자, 이 번 문제는 여기 봐봐. integral x제곱에 엘엔엑스의 dx지. 예? 사랑해요 엘지지. 그럼 엘엔엑스는 무조건 지엑스가 될 수밖에 없고 f prime x가 뭐가 돼? x제곱이 될 수밖에 없다. 이 소리. 이 경우에는 얘는 적분하기 쉬운 놈. 그러면은 삼분의 일의 x세제곱이고 얘는 미분하기 쉬운 놈이야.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예? 일 번 어떻게 돼? 삼분의 일 x세제곱 곱하기 엘엔엑스에 마이너스 integral 이 번 삼분의 일의 x세제곱에 x분의 일의 dx. 자, 그러면 삼분의 일의 x세제곱에 엘엔엑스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제곱의 dx잖아. 맞지?
네.
그러면은 삼분의 일의 x세제곱에 엘엔엑스에 마이너스 얘는 뭐가 돼버릴까?
분의
구분의 일의 x세제곱 플러스 c. 이해 갔어요?
네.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네. 또 너희 해답에서 이걸 또 묶어놨을까봐 겁나 고민했습니다. 이게 답이라고 이렇게 해놨네. 알겠어? 이제 노파심에 한 번만 얘기할게. integral 엘엔엑스의 dx는 뭐였죠?
X L X
그렇지. x 엘엔엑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고 이거 외우라고 그랬어. 이것도 부분적분이야. 이거 외우라고 했습니다. 이건 외우셔야 돼요. 노파심에. 알겠습니까? 자, 삼 번에 별표 치세요.
삼 번 문제 잘 나왔어. 자, 삼 번 봐봐. integral 로그 x의 dx. 이런 거 나오면 당황할 것 같아. 그러면 밑변환 공식을 쳐보세요. 얘는 뭐가 됩니까? ln 십분의 ln x의 dx 이렇게 되겠지.
네.
네? 자, 여기 봐봐. 로그 x라는 건 로그 십의 x잖아. 상향 로그니까. 그 밑변환 공식을 치면 로그, 자연 로그를 이렇게 치면 이렇게 된다 이 소리잖아.
네.
예? 얘는 ln 십이고 얘는 뭐가 돼? ln x지? 얘들아, ln 십은 뭐냐? 실수란 말이야. 어? 그러면 ln 십분의 일 앞으로 나가고 ln x의 dx. 그럼 이걸 외우라고 그랬지? 예? ln 십분의 일에 얘는 어떻게 돼? x ln x 마이너스 x 플러스 c 이렇게 써야 된다 이 소리지. 이해 갑니까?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냐? 선생님 뭐 잘못했니?
네.
잘못한 거 없습니다.
저기 절대값은 붙여도 돼요?
절대값 붙여야 돼요. 아니죠. 절대값 붙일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로그 x란 말이 있으니까 x가 영보다 크다는 말이겠죠. 네? 그런데 자 봐봐. 너희 책에는 이걸 또 어떻게 해놨냐면 잘 들어보자. 이렇게 해도 답이야. 근데 여기 봐봐. 너희 책에는 이걸 이렇게 해놨어. 혹시나 이게 객관식으로 나올 걸 생각해서 이렇게 생각해보자. 여기까지 풀면 답이야. 알겠어? 이게 객관식으로 나왔으면 여기 봐봐. 이걸 이렇게 전개를 했어. 그럼 여기가 뭐가 되냐 얘가?
로그 X?
그렇지. 이게 로그 x 이렇게 표현될 수도 있겠네. 이해 갑니까? 얘가? 나쁜 새끼들이에요. 알겠습니까? 예? 이런 거 야마도라서 틀리면 안 돼. 알겠어? 이해 가냐 안 가냐?
네.
하, 나쁜 새끼들. 진짜 이 나쁜 새끼들이야. 이런 거 함정 파면 진짜 나쁜 새끼들이에요. 예? 알겠습니까?
네.
다 알고 있는데 씨발 이거 실수로 틀리게 하면 이거 씨발 하겠어? 그러냐 안 그러냐? 그지? 자, 그 다음에 사 번 봐볼게요. 자, integral 이엑스 곱하기 sin x의 dx입니다. 자, 이 경우는 어떻게 생각해야 돼? 여기 봐봐. 사랑해요 엘지 옆에 일엑스 x제곱 이렇게 쓰라고 그랬죠. 이에프 손 할 때 여기 사인 코사인 했지. 지금 얘하고 얘가 나온 거잖아. 예? 오케이? x 다항식하고 그러면 어떻게 돼? 사인이 이에프 소나타에 더 가깝고 다항함수 엘지에 더 가깝죠? 예? 그래요 안 그래요?
네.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돼? 자, 지엑스가 뭐가 되는 거야? 이엑스가 되는 거고 에프프라임 x가 뭐가 돼? sin x가 된다 이 줄이야. 알겠어요? 알겠지?
얘가 적분하기 쉬운 놈입니다. 이게 적분하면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x. 얘는 뭐 하기 쉬운 놈이야?
예.
미분하기 쉬운 놈. 자, 일 번. 마이너스 이엑스 곱하기 뭐가 되냐?
코사인
코사인 x. 이 번. 플러스 이의 integral 코사인 x의 뭐?
코사인
dx네. 마이너스 이엑스의 코사인 x. 이 사인 x 플러스 c. 이게 답이 된 대줄이죠.
네.
이해 갑니까? 그치? 아, 부분적분, 치환적분 지겹네요. 징글징글합니다. 어? 징글징글해요. 마탱이 살살 녹죠? 어? 십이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이 번 문제를 보면 다음 정적분을 구하라고 그랬어. 자, 봐봐. 일 번 봐보자. integral 영에서 파이까지 x 곱하기 코사인 x의 dx 이렇게 되냐? 자, 이것도 부분적분으로 정의되는 뭐야? 정적분이지. 예? 다항함수와 이거니까 어떻게 돼? 다항함수가 엘지, f prime x, e, 여기 코사인 x 이렇게 된다 그러죠? 그래서 얘는 적분하기 쉬운 놈. 그래도 지금 뒤에 무한도리가 안 나와서 다행입니다. 오케이? 자, 일 번. 얘 정적분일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X 곱하기 sin x의 영에서 파이까지지? 맞죠? 이 번. 마이너스 integral 영에서 파이까지 어떻게 되냐? sin x에 뭐가 되냐? dx. 얘 같지? 그럼 얘는 자, 파이에 sin 파이 마이너스 영 돼버리죠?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돼버리고 코사인 x에 영에서 어디까지? 파이까지. 그럼 사인 파이도 영 돼버리잖아. 맞지? 그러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 영이죠? 코사인 영 값 뭐가 되냐? 일이지. 코사인 파이는 뭐야? 마이너스 일이죠? 얘 값은 뭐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얘 갑니까? 얘 갔어요? 안 갔어요? 갔지? 영현아 얘 가냐? 음. 자, 이 번 봐봐. 자, integral 일부터 이까지의 ln x의 dx입니다. 자, 어머! 얘는 그냥 보자마자 외워봐야지. x ln x 마이너스 x의 일부터 이까지. 예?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이 돼버리네. 마이너스 일 곱하기 ln x의 마이너스 일. ln 일이죠. 병신새끼. 그러면은 영에 플러스 일 돼버리죠.
네.
일 된 대줄이야. 끝까지 계산을 잘 하셔야 됩니다. 아셨습니까? 그죠? 자, 이백이십팔 쪽 봐, 보았습니다. 이백이십팔 쪽이요.